안녕하세요. 주택 시공업체 타이니홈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동해시 구미동에 시공한 모듈형 목조주택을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주께서는 건축 관련업에 종사하시는 분으로 어른들께 새 주택을 선물할 계획이셨고 믿고 맡길 수 있는 시공회사를 찾던 중에 시공 실적과 업력을 보고 저희 타이니홈을 찾아주셨습니다. 현장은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지목은 대지였습니다. 골조는 미국식 경량 목구조의 목조주택이며 주요 재료로는 십육 밀리미터의 세라믹 사이딩과 징크 지붕, 그리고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일 등급의 삼중 유리 창호가 사용되었고 현관 외부는 목재를 사용하여 생기 있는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해당 주택의 컨셉은 단정한 외관 디자인에 볼륨감 있는 black and white로 깔끔하지만 모던한 느낌으로 설계가 진행되었습니다. 남쪽 전면의 거실 창호와 안방 창호 외부에는 면적에 영향을 주지 않을 정도의 눈썹 처마를 설치하여 비가 내릴 시에도 창문을 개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럼 주택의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현관입니다. 바닥은 깔끔하고 밝은 느낌의 라이트 그레이의 타일을 사용하였습니다. 바닥과 신발장 공간을 띄우고 간접 조명을 설치하여 개방감을 주고 더 넓어 보이도록 하며 조명으로 은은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더하였습니다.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 오른쪽으로 보이는 거실과 주방은 화이트와 라이트 그레이 색상을 조합하였습니다. 상부장의 크기를 조율하고 대신 상부장이 들어갈 자리의 주방 창호를 확장하여 외부의 채광과 시인성을 넓게 확보하였습니다. 그 효과로 실내는 온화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며 공간의 개방감과 확장감을 더합니다. 복도를 따라 현관문 너머 좌측으로 보이는 방은 멀티룸으로 사용 용도에 따라 게스트룸, 서재, 놀이방, 취미방 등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침실 일은 일 층의 메인 침실로 거실과 동일하게 화이트 벽지와 그레이톤의 바닥재 사용으로 부드럽고 온화한 느낌을 주며 공간의 개방감이 느껴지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메인 침실인 만큼 드레스룸과 전용 욕실을 두었습니다. 드레스룸은 공간 활용 및 정리정돈, 인테리어를 고려한 시스템 행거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안방의 전용 욕실은 용이한 관리와 공간의 개방감 등을 고려하여 벽부형 세면기 외에도 유리 파티션, 청소용 수전 등이 배치되도록 하였습니다.
공용 욕실 또한 전용 욕실과 동일하게 관리와 위생, 인테리어를 고려하여 동일하게 유리 파티션, 벽부형 세면기, 청소용 수전이 배치되도록 하였습니다. 계단입니다. 화이트 벽지와 우드 조합의 계단실은 포근하고 깔끔한 분위기를 만들며 공간의 편안함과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오르면 바로 보이는 정면과 오른쪽은 각각 침실 이와 침실 삼입니다. 침실 이와 삼은 일 층의 인테리어 메인 색상과 동일하게 화이트와 그레이 색상을 조합하여 온화하고 부드러운 느낌 및 공간의 개방감이 유지되어 보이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각 실에 배치된 붙박이장은 공간의 효율과 수납 그리고 청소 등의 편리함이 고려되도록 하였습니다. 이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일 층보다는 작은 공간이지만 분위기 및 관리 효율성을 고려하여 동일하게 구성하였습니다. 이상 동해시 구미동의 이 층 전원주택의 소개를 마칩니다. 그리고 공사 금액과 하우스 플랜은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눌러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기록해 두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고 돌아 결국엔 타이니홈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